여자 초등부 이종 릴레이 우승자들 만나보겠습니다. 박서연 선수, 유채민 선수, 유예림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우선 수고가 너무 많았어요. 기분 이렇게 한마디씩 전해주시죠.
음, 너무 기뻐요.
첫 대회를 어, 일 등을 해서 좋아요.
오랜만에 운동해보니까 이렇게 메달 딴 것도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았어요.
아니, 보니까 너무 잘 뛰더라고요. 대회를 위해서 얼마나 준비했는지도 궁금해요.
음, 그렇게 많이는 안 했는데 어느 정도는 잘한 것 같아요.
어, 그냥 수영이랑 달리기 많이 안, 하- 안 하긴 했는데 그래도 잘 나와서 좋아요.
한 달밖에 연습을 안 했는데 그래도 성적이 좋게 나오니까 기분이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합니다. 체력이 너무 중요한 대회잖아요. 체력 관리는 어떻게 했는지 한마디씩 전해줄까요?
많이 쉬고 많이 먹고 <laughs> 많이 운동하고 그랬어요.
그냥 잘 먹고 잘 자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에랑 똑같이 잘 먹고 잘 쉬고 잘 꾸준히 운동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관중석에 부모님들이 와, 와주십니다. 감사 인사 한마디 전해드릴까요?
엄마, 아빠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리고 정춘석 감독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이씨에스 수영팀 저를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항상 버팀목이 되어줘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박서연 선수, 유채민 선수, 그리고 유예림 선수 만나봤습니다.